네, 그러면 이번에는 폐암 이 기 단계 살펴보기로 하는데요. 이 기 폐암은 이 기 A 단계와 이 기 B 단계 두 단계로 나뉩니다. 이 기 폐암은 이 기 A 단계와 이 기 B 단계 두 단계로 나뉩니다. 병기 이 기 폐암은 전이되지 않았으며 병기 이 기 A 종양은 최대 치수가 삼 센티미터 이상 사 센티미터 이하이며 인근 림프절로 아직 퍼지지 않은 단계입니다. 종양은 주요 기관지 또는 폐점막 안감으로 성장했거나 성장하지 않았거나 폐붕괴 또는 폐부종을 일으켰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경우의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 경우의 수. 이 기 B 단계는 종양 크기가 오 센티미터 이상 칠 센티미터 이하이며 근처 림프절로 아직 퍼지지 않았고 그들은 흉벽, 횡격막, 신경 또는 심장 내막을 포함하여 폐의 바깥쪽 안쪽이나 인근 부위로 자라났거나 같은 폐엽의 원발성 및 이 차성 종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암세포가 어느 부위에 있느냐, 그리고 어떤 크기로 있느냐, 몇 개가 발견되었느냐 등등에 따라서 occult, 그리고 제로 단계, 일 기 단계, 이 기 단계, 또 이 기 단계도 여러 부분으로 나뉘죠. 그러면 구체적인 해설로 보십시다. 그것은 사 센티미터보다 크지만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어떤 단계일 때? Stage 투 에이 단계일 때. 그것은 주요 기관지로 성장했거나 기관 분기부에 이 센티미터 내에 있지 않으며 사 센티미터보다 크지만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어, 암의 크기가, 크기가. 어, 그리고 그 밑에 해설을 보면 종양은 내장 늑막, 폐를 둘러싸고 있는 막으로 성장하여 사 센티미터 이상이지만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은 경우입니다. 종양이 부분적으로 기도를 막고 있습니다. 기도 내에 사 센티미터 이상 또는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기도를 막고 있대요. 암은 인근 림프절 또는 신체의 먼 부분으로 아직 퍼지지 않은 단계, 아직 퍼지지 않은 단계.
이 기 B 단계는 종양 크기가 오 센티미터 이상 칠 센티미터 이하이며 근처 림프절로 아직 퍼지지 않았고 그들은 흉벽, 횡격막, 신경 또는 심장 내막을 포함하여 폐의 바깥쪽 안쪽이나 인근 부위로 자라났거나 같은 폐엽의 원발성 및 이 차성 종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이 비 종양에는 다음 특징 중 하나 이상이 있습니다. 종양은 삼 센티미터를 넘지 않으며 폐를 둘러싸고 있는 막으로 성장하지 않았으며 기관지의 주요 가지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폐 및 또는 기관지가 폐로 들어가는 구역 주변의 림프절로 퍼졌습니다. 이 림프절은 암과 같은 편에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가진 않은 상태예요. 암은 신체의 먼 부분으로 퍼지지 않았습니다. 기도가 부분적으로 막히고 있으며 이 암은 또한 폐 내 림프절 및 또는 기관지가 폐에 들어가는 곳으로 퍼집니다. 이 림프절은 암과 같은 편에 있습니다. 암은 신체의 먼 부분으로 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스테이지 이, 즉 이 기 B 단계에 가서는 예를 들어서 오른쪽 폐에 처음에 원발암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것이 오른쪽 폐의 기관지 쪽으로 붙어있는 림프절로 침범했다. 아직 그러니까 반대편 왼쪽으로는 침범하지 않은 단계를 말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stage B 단계에서 또 다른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or라고 했으니까 또는 종양에는, 이 경우의 종양에는 다음 특징 중 하나 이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 센티미터보다 크지만 칠 센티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슴벽, 가슴벽 정수리 늑막의 내부 안감, 횡격막 신경 또는 심장 주위의 낭막 주위로 자랍니다. 폐의 동일한 엽에 두 개 이상의 종양 결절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암은 인근 림프절 또는 신체의 먼 부분으로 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림프절의 이 경우에는 아직 침범하지 않은 단계, 즉 여러 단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 기에서도 림프절에 침범한 단계가 있고 침범하지 않은 단계가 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을 적용하는 이유는 서의들은요, 어, 그렇게 정교하게 관찰하지 않으면 치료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것을 논함으로 인해서 무엇을 확인할 수 있어요? 비정격, 폐정격을 놓으면서 대장정격도 적용해야 되겠구나 라는 판단 근거가 되거든요. 근거. 그래서 우리가 서의학을 이렇게 상세히 공부하는 거예요. 아니, 이건 서의학이 아니죠. 서의학자들이 인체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이것은 서의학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반하사심탕증이 있어요. 반하사심탕증. 그런데 반하사심탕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신경 증상이 더욱더 저명해. 즉 신경성 위험이 더 강해. 그런 경우에는 반하사심탕에다가 감초를 용량을 좀 더 추가한 감초사심탕을 쓴단 말이에요. 아, 동의들도 그렇게 한다니까. 왜? 우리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에 따라서 약을 추가하거나, 즉 침 경혈처를 더 추가하거나 줄이거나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반하사심탕증에서 이 사람은 설사가 더, 그리고 구토가 더 강해. 그러면 반하사심탕증에 비해서 생강을 더 증량하는 거예요. 생강을 증량한다. 그러한 미묘한 차이로, 그 미묘한 차이로 또 벌어지고 있는 내부적인 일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이거는 아니 무슨 저런 거를 다 우리가 공부해야 돼, 사암침 놓기 위해서. 아니 원래 동의학도 그러했다니까요. 동의학도. 사암사부님은 아니 두통만 해보세요. 편두통일 때 치료법 다르고요. 전체 두통일 때 치료법 달랐어요. 요통도 마찬가지잖아요. 요통도. 요통도 림프절 부종이 포함된 요통인 경우에는, 척추 디스크인 경우에는 대장 정격을 쓰셨고요. 그리고 adrenal fatigue 해서 부신 기능 부전일 때는 신정격을 쓰셨어요. 그리고 폐강 내에 체액성 면역이 떨어져서 생긴 척추 후만증은 폐정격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은 서의들만 관찰하는 게 아니라 동의들도 관찰해야 된다. 이러한 것을 공부하지 않고 사암침을 적용하거나 한의학에 한약을 적용하니까 우리나라의 Traditional Korean Medicine이 미국 국립보건원 대체 보완의학 사이트에 등재가 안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몸에 일어나고 있는 사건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공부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매뉴얼로 설명할 수가 없다. 우리나라의 전통의학은. 그래서 비교적 매뉴얼화되어 있는 중국 Chinese medicine이나 Indian medicine만 등재되어 있는 거예요. 암 치료에 유용하다고.
방약 하편에 보면 중풍에 여러 처방이 있잖아요. 획 돌아가는데 뭐 쓰면 돼요? 아니죠. 그 사람의 몸 상태가 어떠한 상태에서 어떠한 조건을 만났을 때 생긴 휙 돌아간 중풍이냐에 따라서 성향 정계산을 쓰기도 하고, 때로는 부자가 들어간 처방도 쓰기도 하고, 때로는 피를 증폭시켜주는, 피 생산력을 증폭시켜주는 요법을 쓰기도 했어요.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다. 다양한 경우의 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음, 여성 환자가 임신, 임신을 간절히 원하는데, 그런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부부가 함께 찾아왔어. 이때 마땅히 힐러는 무엇을 물어봐야 됩니까? 일단 두 사람 다 서유원에 가서 검사 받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즉 남자가 무정자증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 남자가 무정자증일 때는 방법이 없잖아. 방법이 없어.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데 만약에 임신이 됐다면, 그러면 아들을 원해요? 딸을 원해요? 대부분 아들이고 딸이고 상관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시어머니가 아들을 간절히 원하셔요. 네. 기왕이면 임신도 도와드리고 아들 낳게 해드릴게요. 더러 있습니다. 더러 있다. 그런데 무엇을 확인 안 했어? 남자가 무정자증임을 확인을 안 했어. 그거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물어봐야 돼. 때로는 검사 받으라고 해야 돼. 그게 의학자의 참다운 태도. 그리고 생리 기준 이십팔 일 정상적인 생리 기준으로 빠른 케이스냐 늦는 케이스냐, 아니면 수개월 동안 안 나왔다가 다시 나타나고 하는 그러한 아주 악성 생리 불순인에 따라서 한약 쓰는 게 다르고 사암침 적용하는 게 달라요.
그걸 왜 서의학적인 해설이라 그래요? 서의학적인 분석이라 그래요? 우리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인데 마찬가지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공부해야 하는 이유는 사암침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근거로 삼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우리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공부해야 된다. Lung cancer 이 단계에서 일단 인근 림프절 근처까지 접근했거나 아니면 침범했거나예요. 그러니까 폐정격, 비정격을 쓰면서 무엇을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단계에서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대장정격을 생각해 봐야 돼요. 대장정격, 대장정격 양측에 다 놓고 일단 왜? 한쪽에서만 발견됐어도 다른 곳으로 전이되는 것을 적극적으로 막아야 돼. 그러니까 이때는 대장정격을 기본으로 일단 놓고 생각하는 거예요. 놓고 역시 소화력 유무 등등 따져서 비정격을 추구할 것이냐 아니면 폐정격을 추구할 것이냐를 생각해 보는 거죠. 이렇게 해야 돼요. 일단 대장정격은 양측에 다 놓고 나머지 요법을 선택할 때는 환측 반대에만 놓는다. 그런데 환측 반대에다 놓는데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대장정격 양쪽에 다 놔. 그리고 우측에 암이면 좌측에만 폐정격, 비정격 다 놓는 거지. 아니, 사암침 그렇게 써도 돼? 네. 성목고 마을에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 기 폐암을 보겠습니다. 삼 기. 삼 기.